보통 우리가 그 peptidase protease나 아니면 펩신에 의해서 쪼개집니다. 아니면 펩신이 아니면은 우리가 염산, 염산이 아니면 pancrease 이런 것들에 쪼개지게 되는데, 쪼개지게 되면은 펩타이드라는 형태로 우리가 쪼개집니다. 펩타이드는 우리가 oligopeptide, dipeptide, polypeptide 이렇게 쪼개지겠지만 일부는 이렇게 쪼개지고 일부는 아미노산 형태로 갑니다. 이런 아미노산 형태로 가는 것들은 실질적으로 이 아미노산들은 흡수 경로가 굉장히 복잡해서 아미노산, 단일 아미노산들은 신장에서 흡수가 일어나고 많이 일어나고 나중에 소장에서 일부 흡수가 일어나거든요. 근데 펩타이드들은 소장 상부에서부터 굉장히 빠르게 흡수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두 개에서 어, 지금 스물 개 사이에 이게 펩타이드 형태를 이루고 있는 것들이 가장 빠르게 흡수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죽이 빠르게 흡수가 일어나느냐 아니면 일반적으로 아미노산 단일 아미노산을 각각 각각 넣어준 게 빠르게 흡수가 일어나냐 물어보면은 죽이 빠르게 흡수가 일어난다라는 그런 개념을 잡아주는데요. 우리 이제 펩타이드가 왜 빠르게 일어나냐 하면은 우리가 소장입니다. 각각 소장인데 이 소장에 이렇게 이제 cytosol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융모라 그러죠. 이제 이런 융모에서 이, 이런 펩타이드들이 우리가 peptide trans one 경로를 거치게 되면은 이런 수소 이온이나 나트륨 이온을 만나게 되면은 바로 갖고 들어가 버립니다. 막 바로 몸에서 이렇게 결국, 결국은 우리가 그, 그 소금을 너무 안 먹어도 우리가 흡수가 못 일어난다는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거든요. 소금을 어느 정도 먹어줘야만이 흡수가 빠르게 일어난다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펩타이드가 바로 딱 보면은 그냥 이런 것도 없이 바로 다이렉트로 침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염산, 어, 지금 아미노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신장을 통해서 바로 복잡한 기능을 통해서 이제 흡수가 일어나지만 바로 다이렉트로 일어나고요. 또 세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거는 이제 소의 이제 융모에서 이제 일어나는 건데, 딱 펩타이드가 들어오게 되면 융모가 싹 벌어집니다. 이렇게 사이가 싹 벌어져서 요 바로 요 벌어진 요 융모 사이에 바로 쏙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혈액을 타고 들어가서 결국에는 간으로 바로 침투하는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어, 펩타이드가 돼야만이 흡수가 굉장히 빠르게 일어난다라는 그 경로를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제